사회적 거리두기 기간 주일 예배, 현장 예배 참석 안내를 좀 해드리겠습니다. 주보에 나와 있는 내용과는 좀 달라졌습니다. 지난 금요일 발표에 따라서 그 접종 완료자를 기준으로 교회 좌석의 20%까지 모일 수 있도록 법이 바뀌었습니다. 그래서 한 대략 우리 교회는 여러분 예배자들 한 80여 명, 또 거기에 이제 예배를 진행하는 우리 교역자들 이렇게 모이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신청을 그래도 좀 해주시면 좋겠고요. 예, 이제 숫자가 좀 늘어났기 때문에 따로 교구로 구분하진 않겠습니다. 어느 시간이든지 여러분 원하시는 시간에 이제 신청할 수 있도록 할 것이고, 교회 차량도 이제 다음 주부터 진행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그래서 대충적으로 우리 본당에 한 80명 조금 넘는 숫자와 그리고 접종을 완료하지 못한 분들이 오신다면 죄송합니다만은 시온성전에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안내를 좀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그래야 많은 분들이 예배를 드릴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여러분 이해를 해 주시길 바라고, 신청은 목요일까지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